그는 염소나 송아지의 피로서가 아니라 자기의 피로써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염소나 황소의 피와 암송아지의 재를 더러워진 사람들에게 뿌려도 그 육체가 깨끗하여져서 그들이 거룩하게 되거든 하물며 영원한 성령을 힘입어 자기 몸을 흠없는 제물로 삼아 주님께 바치신 그리스도의 피야말로 더욱더 우리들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죽은 행실에서 떠나서 살아계신 아버지를 섬기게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기계적인 평화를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세계의 갱신입니다. 그분 안에서 가까이 다가온 하늘나라는 아주 높은 곳으로 영원히 추방될 수 있는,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영향력을 전혀 행사할 수 없는 피안의 세계가 아닙니다. 그분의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리고 교회를 통해 세상 안에서 이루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성령의 활동은 분명히 통제할 수 없으며 단 하나의 형태와 모양으로 제한될 수도 없습니다.